네, 반갑습니다. 다른코입니다. 지금 영상은 투자금이 2500 미만이신 분은 안 보셔도 돼요. 그 단타방이 있습니다. 거기 이용하시면 되고, 유료를 나는 안 쓸 거야. 유튜브를 쓰시면 돼요. 난 유료를 안 쓸 거야. 자, 원금 회복 방법 시작하겠습니다. 자, 원금 회복 유일한 방법이라고 써놨습니다. 1. 계좌 상태, 2. 회복 순서, 3. 등락률 아니고 가치주 아니고 시장과 시장이다. 그리고 세력주해야 되고 차트 기법은 안 된다. 그리고 오직 지금만이 기회인 이유가 있다. 이렇게 해서 브리핑을 좀 해드릴게요. 대개 투자자들이 이렇게 기록이 되죠. 자, 나는 1억을 갖고 투자를 했는데 지금 내 잔고가 2천만 원이야. 그러면 투자자는 이렇게 생각하죠. 마이너스 80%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러면 투자자는 이렇게 생각해요. 야, 80%니까 상한가 3개 잡으면 된다. 이렇게 착각해요. 아닙니다. 400%를 내야 돼요. 400%. 자, 거꾸로 계산해 보세요. 내가 만약에 2천이 있는데 2천만 원이 있어요. 여러분이 2천만 원으로 1억을 벌려면 몇 프로 수익을 내야죠? 5배면 1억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4배, 4배를 벌어야 돼요. 4배, 4배를 벌으셔야 됩니다. 4배는 몇 프로죠? 400%예요. 즉 마이너스 80%가 아니라 400%를 벌어야 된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맞죠? 이걸 되게 착각을 많이 해요. 마이너스 80%는 상한가 3개가 아닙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기대치를 갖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봅시다. 여러분들이 지금 2천만 원이 있으십니다. 2천만 원을 갖고 있는데 내가 목표를 1억을 만들려고 그래요. 몇 배를 불려야죠? 5배 중에서 4배. 그죠? 그러면 4배는 몇 프로예요? 수학으로? 퍼센트로 400%예요. 그죠? 요게 마이너스 80%가 아니죠. 그죠? 이렇게 기록에는 마이너스 80%가 맞아요. 요걸 가장 많이 착각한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400%면 이게 다가 아니에요. 만약에 매매를 할 때 종목을 만약에 세 종목을 했다. 5종목을 했다. 2천만 원을 갖다가 4종목으로 하면 500만 원씩 4개가 들어갑니다. 그죠? 500, 500, 500, 500. 그러면 내가 만약에 1억을 만들려면 얼마씩 벌어야 돼요? 요것도 400%, 요것도 400%, 요것도 400%, 요것도 400%. 그죠? 맞죠? 5, 4, 20이니까 400%씩 수익을 내야 돼요. 그죠? 각각. 그러면 400을 더하면 몇 프로죠? 1600%를 내야 돼요. 여러분들이 2천만 원으로 하면 합계 수익을 1600%를 내야 돼요. 그러면 1600%를 내려면 상한가가 몇 개를 잡아야 됩니까? 53개를 잡아야지만 상한가를 53개를 잡아야 된다고? 이게 가능해? 53개를 잡아야 돼요.
가능합니까 이게? 안 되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등락률 계산을 잘해야 돼요, 이거를. 다 이렇게 마이너스 80%니까 상한가를 3개 잡을 수 있다고 착각을 하니까 급등주만 쪽으로 가려고 그러는 거예요. 설명드렸어요. 자, 그러면 이것을 하려면 장비가 있어야 돼요. 소통할 수 있는 장비, 방송 장비, 그죠? 기태 관리. 예. 그러면 예를 들어서 비용이 안 나가요. 비용 나가요. 3개월이면 한 500 정도, 550 정도 계산해야 돼요. 3개월이면. 그러면 이제 회사에서는 방송 구축 비용이 있으니까 여기에 비용이 한 달 한 60 정도는 계산을 해야 돼요. 한 사람당. 그죠? 60 정도. 월. 예, 60. 그럼 3개월이면 180이 비용이 나가겠죠? 그리고 세금 나가겠죠. 세금. 예, 세금 나가고, 제세공고하고, 인건비 나가고. 그러면 이 방송사는 한 사람당 한 달에 30에서 45만 원 정도의 수익이 나와요. 월. 예, 그 정도밖에 안 나와요. 여러분들 내는 돈은 크지만 비용이라는 게 있으니까, 원가라는 게 있으니까. 그러니까 돈이 들어가는 시스템일 수밖에 없어요. 자, 회복 단계는 계좌 상태를 봐야 돼요. 종목을 갖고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기 때문에 종목을 갖고 있다면 걔를 분석해야 돼요. 우측에 보시는 고점 저점 다 잡아서 얘가 상승폭을 얼마나 가지고 있을지 봐야 돼요. 그 다음에 걔가 세력주인가 이걸 판단을 해야 됩니다. 보유 종목이라면. 만약에 현금만 갖고 있다면 경우에 따라서는 전체를 팔고 현금으로만 시작하시는 경우도 있고, 예, 달라요. 그래서 이 계좌 상태를 봐야 돼요. 이건 뭐 상담이 아니라 이 갖고 있는 종목의 어떤 분석이죠. 분석. 예, 분석을 하는 거죠. 그 다음에 회복 순서는 방금 말씀드렸지만 한 번에 급등 잡아서 상한가 상한가 이건 안 되는 거예요. 어려운 거예요. 시장이 안 좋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단계별로 만약에 2000이라 치면 그 다음 목표는 3800 돈이, 그 다음 목표는 5900, 예, 그 다음에 8000, 그 다음에 1억 2천 이렇게 계산을 해야 돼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과정이 매우 복잡하죠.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수없는 시도를 해야 돼요. 수없는 시도를. 예, 수없는 시도를 해야 되고, 더 중요한 거는 신용을 안 쓸 수가 없어요. 예, 신용거래를 써야 돼요. 어쩔 수 없이 돈이 작기 때문에. 2000이라 치면 신용 쓰면은 주식을 한 5천만 원 정도는 보유가 가능하거든요. 한 종목은 좀 어렵고 두 종목 정도로 나눠야 돼요. 두 개나 세 종목으로 나눠서 이 수익을 형성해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8,000, 3,800으로 만들었다 치면 일단은 성공한 거예요. 왜냐면 주식 보유량이 1억이 넘어요. 9,100만 원 정도 될 거예요. 9,100만 원 정도. 예, 9천만 원 보유하게 되는 거예요. 신용이라면. 그죠? 그러면 예를 들어서 여기서 뭐 한 20%만 가져도 이게 되겠죠. 그죠? 이렇게 되면 요게 한 1억 4천 정도 보유돼요. 1억 4천. 예. 그러니까 보유량이 주식수가 엄청 커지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1단계 2천만 원이라 하더라도 여러분들은 등락률만 갖고 하겠지만 그렇게 하는 방법은 옳지 않아요. 그래서 이 2800이면 요 한 단계를 한번 성공만 하면 그 다음부터 수월해요. 예, 그래서 이 방법을 써야 돼요. 그리고 이제 이것을 이제 방금도 얘기했지만 상한가, 상한가, 상한가에서 급등 쪽으로만 쫓아가는 이유가 기록에 마이너스 80%라고 써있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2400%라면 얘기가 달라지잖아요. 그죠? 그래서 등락률만 갖고는 안 된다. 그 다음에 가치주. 가치주는 지금 가치주가 반의 반토막 나온 거 많아요. 그런 종목들은 내년 말까지 가야 돼요. 그럴 때 당장 원금 회복이 어렵겠죠. 그래서 가치주는 또 흐름이 이렇게 가지는 않거든요. 장기적으로 보면 이렇게 가요. 이렇게. 예. 이렇게 가요. 이렇게 가요. 장기적 기간이 필요해요. 그래서 이 두 가지는 생각하지 마셔야 돼요. 그러면 뭘로 하느냐? 시장과 시황으로 해야 돼요. 예, 시황과 시장으로. 시장에 맞춰야 되고, 그건 잠깐 설명드릴게요. 세력주로 해야 돼요. 세력주. 예, 절대적으로 세력주로 해야 돼요. 주식은 세력주가 안 낀 게 없어요. 다 껴 있어요. 하지만 세력도 잘 골라야겠죠. 그죠? 그래서 이런 건 분석으로 찾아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차트 기법은 절대 안 돼요. 왜냐하면 이 설명을 좀 드리려고 제가 요 세 가지. 지금 보시면 이 화면이 좀 안 보이실 것 같은데 제가 한번 일단 들어갈게요. 이 영상을 소개하는 게 아니에요. 제가 한번 먼저 보여드리려고요. 자, 넓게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 박스 안에 있죠. 박스 안에. 이 영상이 그거예요. 분석한 거거든요. 이번 주. 지금 보시면 빨간 데 안에는 코스피가 운영되는 시간이에요. 예, 보시면 코스피가 운영되는 시간에 미국 지수가 계속 하락을 시켜요. 고의적일 수도 있어요. 예. 그리고 끝나면 빨간 데 박스 끝나면 올려요. 뒤쪽에. 그지? 예, 우리 장이 끝나면 그때 뒤에서 올린다 이거죠. 맞죠? 예. 이 특성이 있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들이 만약에 원금 회복한다는 얘기는 해석하면 무슨 얘기냐면 박스 안에서 회복하려고 하니까 힘든 거예요. 즉 당일치기나 장중 급등주 매매는 거의 계좌가 아웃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예, 정확한 이유예요. 그래서 뭐냐면 여러분들이 생각을 할 때 평소에 있던 차트 기법이라든가 그전 방식으로는 아니면 인터넷에 보급된 방식으로는 원금 회복 절대 불가능해요. 그래서 지금 왜 지금이 기회냐면 환율 환차 때문에 그래요. 지금 환율 차트 잠깐만 열어볼게요.
자, 한국이 금리 인상 했죠. 그죠? 금리 인상 했습니다. 했는데 달러가 안 내려요. 지금 환율이 오른 거예요. 달러 오른 거예요. 이거 환율 차트예요. 지금 보시면 계속 올라가려고 그래요. 이 이유가 뭐냐면 아까 보신 그 차트에서 외국인들이 수급이 안 들어와요. 금리 차이 때문에. 미국은 3.25인데 한국은 3.0이에요. 달러 가치가 더 높죠. 그죠? 평가액으로. 그러니까 환율은 더 오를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예. 미국은 3.25, 한국은 3.0으로 맞췄어요. 원래 미국은 0%였다가 3.25로 바꾼 거예요. 한국은 0.25였다가 3으로 바꾼 거예요. 실제로는 3.5로 맞춰야겠죠. 한국이 0.5를 더 올려야 돼요. 그래야지 이 환율에 어떤 조정이 되는데, 환율 조절을, 기준금리 조절을 이렇게 해버렸어요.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안 들어와요. 수급이. 그러니까 어려운 거야. 그러면 결과적으로 만약에 환율을 맞춰서 아니면 외국 수급이 들어오는 타이밍이다 그러면 선취매라는 걸 해야 되거든요. 선취매. 선취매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세력주해야 되고, 그죠? 세력주해야 되고, 그 다음에 시장과 시황을 연결을 해야 되고요. 그렇게 한 다음에 아까 얘기했던 400%에서 1600% 수익을 내야 된다는 얘기가 나와요. 다시 얘기하면 2천만 원으로 내가 1억을 만든다면, 회복이 아니라 만든다면 몇 프로를 벌어야 되냐, 이렇게 계산을 해보시라는 얘기예요. 예, 1억에서 2천만 원 되면 마이너스 80%지만 2천에서 1억을 만들려면 400% 내야 돼요. 400%. 예, 엄청나죠. 그죠? 차이가. 플러스 400%를 내야 돼요. 거기다 종목이 만약에 세 종목이면 곱하기 3을 해서 1200%를 내야 되는 거야. 대단한 작업이 들어가야겠죠. 그죠? 그래서 이것은 장비가 들어가야 되고, 예, 많은 수고를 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무료로는 어려워요. 무료로는. 예, 이건 인생이 바뀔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비용을 아까울 필요는 없다고 봐요. 그래서 우선은 일단 2500 정도 이상 되시는 분은 관심을 가지고, 정이 없으시면 아까 얘기했던 그 단타방이 있어요. 거기서 소액 투자자들은 거기서 참여를 하시고, 나는 아예 무료가 싫어, 유료가 싫어, 나는 아예 유료가 싫어 그러면은 유튜브 실시간 방송을 하시던지 아니면 각자 방법을 쓰시면 됩니다. 자, 증시 어려워요. 지금도 야간에 나스닥 미국장이 막 휘젓고 있어요. 기회를 한번 잡아보시고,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건 지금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시기가 지나면 또 때를 놓치지 마시고 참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간단하게 소개를 드렸어요. 물론 홍보라고 보셔도 되겠지만 그건 아니에요. 진짜 도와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예, 한번 방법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